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최근에 알게 된 흥미로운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바로 노랑물 봉숭입니다. 이 물고기는 단순한 외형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 물고기에 대해 잘 모르지만 그 다양한 가능성에 대해서는 좀 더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글을 통해 노랑물 봉숭의 건강 효능과 생태에 대한 정보를 나누고자 합니다. 마이너스 노랑물 봉숭은 주로 따뜻한 바다에서 살아가는 물고기로 독특한 노란색이 특징입니다. 이 물고기는 특히 아쿠아리움에서 인기가 많으며 그 아름다운 색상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마이너스 노랑물 봉숭은 건강에 좋은 오메가-3 지방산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. 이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마이너스 또한 노랑물 봉숭은 비타민 D와 칼슘의 좋은 공급원입니다. 이 두 영양소는 뼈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특히 비타민 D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마이너스 물봉숭은 무척이나 사회적인 생물입니다. 이들은 보통 무리지어 생활하며 서로의 신호를 통해 의사소통을 합니다. 이 사회적 행동은 그들의 생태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. 마이너스 노랑물 봉숭은 수족관에서 기르는 것이 비교적 쉬운 편입니다. 이들은 다양한 환경에서도 잘 적응하며 물질 순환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따라서 아쿠아리스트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. 마이너스 그러나 이 물고기들을 기르기 위해서는 올바른 수조 환경이 필요합니다. 특히 적절한 온도와 pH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물봉숭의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. 마이너스 노랑물봉숭은 맛이 부드럽고 고소하여 요리 재료로도 많이 사용됩니다. 이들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으며 특히 회나 찜 요리에서 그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노랑물봉숭은 단순한 아쿠아리움 장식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. 그들의 건강 효능은 물론 그들의 생태적 중요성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. 여러분도 노랑물봉숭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. 건강한 삶을 위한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물봉숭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면 그들의 매력을 더욱 잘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